지난 10월 초 미국 캘리포니아 해변에 기름 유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사고 원인과 조사는 자기들이 알아서 하는 거지만 유출된 기름띠는 해안가를 10km 넘게 덮어버렸으며 죽음의 바다로 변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엄두를 못 내고 자포자기 상태로 해결할 의지도 행동도 보이지 않고 그냥 멍 때리고 있는 듯 보입니다. 현재까지는 말입니다. 우리도 비슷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충남 태안 앞바다였습니다. 2007년 초겨울 12월 7일 충남 태안군 만리포 해수욕장 앞바다에서 삼성중공업 해상크레인과 유조선이 충돌하면서 유조선 오일탱크에서 약 12,000킬로리터의 기름이 바다로 쏟아졌습니다. 아름답고 고요했던 겨울바다가 순식간에 시꺼먼 기름띠로 뒤덮였습니다. 사상 최악의 해양오염 사고로 기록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재앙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태안 주민들만 모여서 실의에 빠진 모습으로 기름띠 제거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엄두가 안 나는 상황이었을 겁니다. 그걸 지켜보던 우리 국민들은 다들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사람들만 가지고 되겠어? 저 사람들만으로는 힘들 텐데 저렇게 내버려두면 어떡하나? 저기 사는 사람들 큰일 났네. 걱정하면서 보고 있었습니다. 전문가랍시고 책상머리에 앉아 사고로 인해 태안 지역에 장기적인 생태 환경 파괴가 일어난 것을 우려한다며 침을 튀기고 수십 년이 걸려도 사고 이전으로 되돌리기 힘들 것이라며 비관적인 전망을 대내외적으로 내놓고 있을 그때 묵묵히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한 명씩 두 명씩 팔을 걷어붙이고 그 겨울 태안 바닷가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얼굴을 때리는 바닷바람과 시꺼먼 기름 찌꺼기의 악취와 맞서기 시작한 것이죠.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자발적으로 모여든 것입니다. 가만두다가는 큰일 나겠다 싶었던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순식간 태안 바닷가로 발걸음을 움직였던 사람이 100만 명이 넘게 됩니다. 누구 하나 불평 없이 묵묵하게 그 기름 찌꺼기로 엉망이 돼버린 겨울바닷가에서 헌 옷가지, 천, 그리고 양동이를 들고 하나하나 꼼꼼하게 그 기름을 닦기 시작했습니다.
뒤에 알고 보니 참가한 사람이 123만 명이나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 123만 명에 포함된 것에 가슴 뿌듯합니다. 그 당시 태안으로 들어오는 길목마다 자동차들이 가득 찼었다고 합니다. 시커먼 타르덩어리로 오염된 바다는 어느새 비취색 물빛을 되찾았고, 코를 찌르는 악취도 비릿한 바닷내음으로 바뀌어가기 시작했습니다. 2년이 지난 후에 태안 지역 생태계의 복원을 의미하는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바다가 살아나기 시작한 것이죠. 그리고 국제적으로 바다가 복원되었다는 소식과 세계 자연보전연맹이 인정한 국립공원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지역 대표 수산물인 바지락에서부터 꽃게, 대하, 우럭 등의 어획량이 예년 수준으로 회복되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사고 이후 전국에서 달려온 123만 명의 위대한 시민들이 아니었다면 이런 변화는 불가능했을 겁니다. 자녀와 함께 기름띠 제거 봉사에 나섰던 수많은 사람들, 자원봉사에 참여했던 이주노동자, 대학생 봉사단원에서 시작하여 지역 자원봉사센터에서 근무하는 청년까지 양동이로 기름을 퍼나르고 바위 사이에 낀 기름을 닦아내던 손들이 모여 거대한 인간띠를 이었고, 그렇게 기적의 바다를 일궈낸 것입니다. 그야말로 브라보입니다. 그렇게 태안은 위대한 시민들의 노력과 헌신을 상징하는 희망의 성지로 거듭났고, 대한민국 국민의 저력을 보여주는 역사적 상징이 됐습니다. 아니, 123만 명의 위대한 시민과 국민들이 태안을 세계에 유례가 없는 자원봉사의 성지로 만들어버린 것이죠. 더 소중한 것은 우리 모두가 함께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아직 세상은 살만하다는 따뜻함을 느낀 게 아닐까요? 위기가 닥치면 묵묵히 있던 이런 위대한 시민들이 나섭니다. 은하계 최강의 단결력과 박애정신으로 위기를 극복해내는 것을 몸으로 직접 보여준 위대한 시민들, 이건 자랑스러워하셔도 됩니다. 이런 게 국뽕 아니겠습니까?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